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네, 오늘은 네, 후회는 표지판이다. 네, 후회는 표지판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에 보시면 <clears throat> 어, 사방으로 환난을 당해서 그래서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삶이 그렇습니다. 밖으로는 다툼이 있고 또 안으로는 우리의 가운데 두려움이 있고, 예, 우리 삶이 어떻습니까? 사실 걱정이 많고 두려움이 많은, 불안이 많은 우리 인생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이 믿음으로 이 세상을 열심히 살아가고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결코 녹록하거나 만만하지는 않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세상입니다. 하나님을 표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정확한 목적지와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도 이렇게 힘든데 사실 믿지 않는 사람들 어떨까요? 사실 더 힘들죠. 더 어렵습니다. 사실 뭐가 있느냐? 그 영혼 깊은 곳에 아주 고통스러움이 있습니다. 왜 알 수 없는 세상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라고 주장하지만 실상으로는 완전 무지한 존재입니다. 왜 무지하다는 것조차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존재가 죄인의 삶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고 자기 자신도 모를 수밖에 없는 그런 숨이 막히고 근심이 가득한 인생이란 것입니다. 낙심한 인생, 후회가 많은 인생들이 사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삶들입니다. 그래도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 그들에게 나아가서 이제 위로하고 또 권면하는 자가 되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디도가 오니까 위로가 되더래요. 우리 청년들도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가 함께 있는 곳마다 위로가 되고 또 위안이 되는 그런 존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위로하지만 성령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위로나 공감 이것들을 뛰어넘어서 그 사람을 오히려 회복시키고 더 강건한, 다시 살리는 역사를 일으키신다는 것입니다. 누굴 통해서요? 예, 우리를 통해서. 예, 우리의, 우리의 위로함을 통해서. 근데 이게 불안한 사람들은 사실 그렇지 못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어도. 그래서 위로를 주지도 못하고 또 참된 위로를 얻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똑같은 거죠. 그래서 다른 것들을 찾습니다. 뭘 찾습니까? 방탕한 것을 찾고요. 또 즐길 것들을 찾고 화려한 것. 그래서 소비 문화에, 아, 소비 중심의 그런 문화가 되고, 예, 어디가 더 좋은지, 무엇이 더 예쁘고, 어떤 걸 입으면 내가 더 멋있고, 무엇을 먹으면 내가 더 만족을 느끼고, 이런 자기 욕구와 자기 만족의 방탕함을 쫓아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거 하려면 열심히 돈 벌어야 됩니다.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하지만, 열심히 돈을 벌지만, 남들에게 인정은 받지만 하나님 앞에는 방탕한 것이 됩니다. 왜? 자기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일하는 거거든요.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일하는 거거든요. 밤낮 가리지 않고 일을 하지만 방탕한 겁니다. 절대 부지런한 게 아닙니다. 방탕한 겁니다. 그래놓고 또 후회하죠. 나중에 늙어서 또는 아플 때 인생 헛살았다. 예, 괜히 이렇게 살았다. 자기의 모습을 인정받고자 하는 그 욕구가 바탕이 되기 때문에 무리하면 무리할수록, 열심히 살면 살수록 후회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교회를 섬기는 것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반응 아닙니까? 감격과 은혜에 대한 반응 아닙니까? 근데 이게 아니라 자기가 인정받고자 함이에요. 이게 아니라 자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자 함이고, 또는 그냥 해보고 싶은 거예요. 아, 내가 요거에 관심이 좀 생기는데 하면서. 아니면 이 공동체가 너무 사랑스럽고 좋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붙여준 사람이기 때문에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인간적인 마음에 그냥 내가 좋아서 좋은 거. 그래놓고 또 나중에 후회하는 거예요. 왜 후회하냐? 나는 이렇게 사랑하는데 저 인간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그게 교회가 사랑이 없다. 그게 교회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다른 것들을 찾으면서 살아가는 후회가 가득한 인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전에 그 사역하던 교회에서 어떤 자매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목사님, 왜 문신해도 돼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미 그 질문의 내용은 답정너였어. 답정너. 이미 문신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예, 이제 마음의 양심의 가책을 덜기 위해서 마치 그거 있죠. 술 마셔도 천국 갑니까? 예, 담배 펴도 지옥 갑니까? 이런 거, 이런 질문. 이렇게 술 마시고 있으면, 아무튼 술 마시고 있으면서 담배 피고 있으면서 가도 돼요 하는 그런 느낌의 질문. 여러분, 질문 뭐냐? 저는 그 문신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권장하지 않습니다. 예, 사실 거기 다, 그, 여러분 뭐 팔뚝에 이런 데다 대고 말씀을 새겨 놓는다고 할지라도 그거는 절대 권장될 수 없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일단 주신 육체고, 그게 사실 또 그 해야 할 합당성이 있다면 괜찮죠. 뭐 예를 들어서 그 남에게 보이기 어려운 흉터가 있다거나 또는 뭐 치료의 목적이 있다거나, 그러니까 그걸 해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뭐 이해하겠지만, 뭐 미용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아름다움을 추구하기 위해서, 뭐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평생 지워지지 않을 매직으로 몸에 낙서를 한다? 예, 좀 저는 아이러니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그렇게 좋으면 그 피부에 새기지 말고 머리에 새겨야죠. 예, 마음에 새겨야죠. 예, 그게 더 중요해요. 어차피 썩어질 육체에 왜 새깁니까? 우리의 영혼에 새겨야지. 그러니까 여러분 그 막 미국인들 그 영어 철자 오타 잘 나잖아요. 그래갖고 그 뭐지 후회하지 말라고 no regret 그 돼 있는데 그 앞에 그 알이를 알에이로 했고 레, regret이라고 한 거 봤습니까? 예, 그거 평생 이제 그거 달고 다녀야 되는 거야. 욕 먹으면서. 그 찾아보니까 노르웨이는 그 알파벳을 알이가 아니고 알에이로 쓰대요. 그래서 평생 이건 노르웨이어라고 거짓말하고 다닐 거 아니야. 예. 누가 문신을 뭐 그렇게 어째 하겠습니까? 어쨌든 후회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예, 무조건 우리는 후회를 합니다. 그게 뭐 여러분 뭐 유튜브나 책에 후회 없는 인생을 사는 길 막 이런 식으로 선동적인 제목을 다는데 그런 그런 인생은 없습니다. 그런 인생은 불가능합니다. 행여나 그런 인생이 있다고 하면 그런 인생을 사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닌 인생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확률. 그러니까 잘못된 것으로부터 우리가 돌이키고 변화가 있는 게 뭐냐면 후회가 있는 인생이거든요. 후회가 있어야 지금 시점으로부터 수정하고 변화하고 돌이킬 수가 있고 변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후회 없는 인생을 살겠다 그러면 나는 지금 이 상태에서 똥꼬집으로 살겠다, 참다운 가치를 놓치고 살겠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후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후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후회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후회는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후회한다는 표현을 성경에서 쓰시잖아요. 예, 후회한다라고. 그러니까 후회는 뭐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만드신 감정 중에 하나고, 하나님께서 이 후회의 용도는 오늘 설교 제목과 같습니다. 후회는 표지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다는 걸 후회한다라고 표현하시면서 다윗으로 대체하시잖아요. 바꾸시잖아요. 그러니까 후회라는 것은 뭐냐? 우리가 뭐 장애물이나 또는 뭐 기타 오류에 의해서 생기는 것들만이 아니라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용도가 있습니다. 용도, 후회라는 것이 용도가 있습니다. 후회라는 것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 세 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후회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가르침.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를 바른 정보라고 믿고 있었던 사람에게 올바른 정보가 다시 재입력됨으로써 생기는 게 뭐예요? 후회죠. 네, 후회. 그러니까 올바른 정보가, 올바른 정보가 재입력되기 때문에 후회가 있습니다. 그 예전에 있던 정보는 잘못되었다라는 가르침이 있기 때문에 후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후회는 뭐예요? 일종의 정보이자 동시에 큰 가르침입니다. 가르침. 그래서 우리도 후회할 때가 많습니다. 후회하시죠? 네, 후회가 있어야 지금 본인이 가고 있는 길이 잘못된 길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후회가 있어야 지금 본인이 하고 있는 생각들이 잘못된 생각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아, 과거에 과오를 저질렀구나. 후회가 있어야 우리가 바른 길, 참된 길, 이게 올바른 길로 돌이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아직도 항상 후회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뭐 돌이킬 수가 없는 후회인데, 저희, 저의, 저를 낳아주신 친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임종하시기 전에 그 웃어드리지 못한 게 참 저의 마음속에 항상 한켠에 남아 있습니다. 그게 안 지워져요. 가슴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이제 앞으로 소중한 사람이 저의 곁에 떠날 때에는 예, 웃어주고 싶습니다. 예, 마음 편하게 눈을 감으라고, 마음 편하게 가시라고. 그게 작년에 그 비슷한 영화가 마지막 장면에 나오더라고요. 그 어벤져스가 작년에 나왔나요? 엔드게임이. 그 알죠? 아이언맨이 그 핑거 스냅을 딱 하고 이제 그 충격으로 이제 사경을 헤맬 때 그 안에 페퍼 포츠 잘 보시면 안 울어요. 예. 토니 스타크가 그 헉, 헉 이럴 때 아내는 절대 안 웁니다. 예. 끝까지 웃으면서 예. 이제 잘했다고, 예. 이제 당신의 짐을 벗으라고, 예. 그동안 고생 많았다고 웃으면서 그렇게 격려해주고 위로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눈을 감자 예, 오열을 하죠. 이제 눈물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참다가 왈칵 쏟아내는 거죠. 그 내용이 아마 죽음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또 사랑하는 사람이 더 잘 아는 사람이 그 대본을 쓴 것 같아요. 저도 참 십 대 때에 그 영화를 봤으면 웃어드렸을 텐데, 이렇게 후회라는 것이 어떤 겁니까? 굉장한 정보, 굉장한 가르침을 사람의 마음에 심겨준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도 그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이 근심하게 된 것을 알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편지는 고린도 후서지만 고린도 전서의 그 전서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전에 보낸 편지를 통해서 사람들이 근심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가 이제 기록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후회는 뭐가 있습니까? 강력한 정보가 있습니다. 강력한 그 가르침, 그 누구도 가르쳐 줄 수 없는, 가슴팍에 새겨줄 수 있는 그런 막강한 가르침이 있는 것이 후회라는 겁니다. 그래서 후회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후회, 저는 후회하면 옛날에 여러분 이 노래 알아요? 노사연 노래? 돌아보지 마라. 압니까? 아무도 모를 것 같아. 예. 우리 이청년만 좀 알 것 같습니다. 예, 후회하십시오. 예, 눈물 흘려도 좋습니다. 근데 그 감정으로 하여금 무한정 넘어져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 감정으로 하여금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는 그런 회복의 탄력성을 가지도록 하는 감정이 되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후회가 있을 때 더 강력해질 수 있는, 후회가 있을 때 다시 하나님 앞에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강력한 믿음의 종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후회는 변화를 이끕니다. 첫 번째 말했듯이 후회는 가르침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에게 지금 잘못된 게 있다, 내가 지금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라고 하는 가르침이 있고 그것을 강력하게 깨닫게 해주는 게 후회인데, 이 후회가 있어야 뭐가 있습니까? 수정이 있잖아요. 변경이 있잖아요. 궤도를 수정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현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 할 때 후회가 있어야 바른 길로 궤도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말 많이 들었죠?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고. 많이 들어보셨죠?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고.
방향이 틀리면 어떻습니까? 빨리 가면 갈수록 망하는 길로 가는 거잖아요. 방향이 틀리면, 그러니까 느리더라도 올바른 방향이면 천천히 가더라도 제대로 된 길을 가고, 근데 여기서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속도보다 중요한 거, 방향보다 중요한 게 뭐다? 수정이 중요합니다. 수정. 예. 궤도를 수정할 수 있는 거. 그게 사실 우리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아십니까? 올바른 길로 우리가 뭐 동서남북이면 동서남북 중에서만 북쪽으로 딱 일직선으로 갈 수 있는 줄 아십니까? 절대 그렇게 못 갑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존재거든요. 바른 방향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죄악된 본성은 늘 계속해서 이상한 길로 구워집니다. 여러분, 사막에서 나침반 없이 쭉 걸어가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사막에서 나침반 없이 걸어가면 한 바퀴 도는 거 아시죠? 모릅니까? 다들 처음 듣는다는 말투인데. 예. 우리의 걸음걸이는 절대 일직선이 아닙니다. 예, 절대 일직선이 아닙니다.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걷다 보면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어쨌든 우리는 무조건 짝발이에요. 일 밀리미터든 일 센티미터든. 그래서 걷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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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나중에 다시 제자리 돌아와 있어요. 사막같이 광활한 곳에 넓으면. 우리라는 인생 전체가 그렇습니다. 잘 가고 있지만 제자리인 거예요. 잘 가고 있다고 올바른 방향에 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엉뚱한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이끄시는 그 방향, 즉시 즉시 그 나침반 같은 하나님의 말씀의 길로 수정할 수 있을 때 강력한 말씀의 사람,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 아까 말했잖아요. 당신의 정하신 것이 잘못되었음을 인간에게 알려주시는 방편으로 후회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후회가 있으신 분입니까? 없으신 분입니까? 없으신 분이거든요. 근데 다만 인간이 이해하기 쉽도록 이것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왕의 경건치 못함, 불순종의 모습을 보시고 내가 수정하겠다, 바꾸겠다, 예, 알려주시는 방편이 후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정확하게 지금 가르쳐 주시잖아요. 너희도 지금 후회하고 있는 게 있냐? 그럼 나처럼 따라해. 예, follow me. 예, 나처럼 수정하면 돼. 이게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주는 후회의 용도란다. 예. 가르침이 있냐? 그러면 수정하거라. 예, 후회되니? 그럼 내가 이끄는 방향으로 따라와. 너의 행동이 후회되니? 그럼 내가 가르치는 대로 수정해라. 그래서 후회는 뭡니까? 변화를 이끄는 표지판과 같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을 때 후회라는 감정이 뭐예요? 표지판이 딱 하고 우리 앞에 나타나는 거예요. 예, 제대로 된 길로 가라고 후회하는 일로 나타납니다. 잘못된 길을 바른 길로 가라고 수정하라는 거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후회할 만한 일이 생길 때 낙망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아, 하나님이 새로운 길로 인도하시는구나. 하나님의 표지판이 나타났구나. 그래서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늘 이 후회할 만한 일이 생겼을 때 견주어 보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지지난주에 잠깐 말했죠.
그 멍청한데 고집까지 있으면 인생에 답이 없다고 기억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이게 멍, 고집이 인생, 인생이 뭐예요? 표지판이 나타나도 그거 개, 어, 쌍, 시옷, my way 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냥 고집도 있고 무식하고 답도 없고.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나타나는 후회라는 건 뭐냐? 표지판이고 이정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찍어주시는 이 표지판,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이 길을 통해서 승승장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어, 후회는 진실성이 있습니다. 진실성. 가장 강력한 기능입니다. 감정적 기능. 후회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잘못된 것, 잘못된 정보가 아주 가슴 깊이 와닿습니다. 아, 나의 행동 때문에 지금 이 사람과의 관계가 깨졌구나. 아, 나의 과오 때문에 이 사람과의 관계가 깨졌구나. 아, 나에게 내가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을 벗어나고 있구나. 나의 이 철 쌍맞은 주둥아리 때문에 저 사람이 상처를 받았구나. 나의 행동이 그릇되었다는 것을 진실성 있게 와닿게 하는 것이 바로 후회의 진실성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이런 걸 주입해 줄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잖아요. 야, 니 내한테 후회하지 됐디 하면서, 그럼 후회하지 그거 감성이 와닿습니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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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열받지 않아요? 네가 뭔데 하면서. 예, 그거는 후회라는 것은 진실성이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심겨줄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의 잘못된 상황, 관계 속에서 스스로 성령께서 우리 자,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것보다도 진실성이 있고 나 자신에게 핑계할 수가 없는 거죠. 강력한 기능입니다. 그게 첫 번째 아까 말했듯이 이거 사도 바울도 고린도 전서를 쓰고 후회했기 때문에 고린도 후서를 쓴 거거든요. 고린도 전서를 씀으로써 성도들이 아파했고 근심했기 때문에 쓴 편지가 고린도 후서입니다. 고린도 전서가 어떤 내용인지 아십니까? 사실 이게 경어체로 예쁘게 번역을 해서 그렇지 사실 뼈 때리는 편지입니다. 뼈 때리는 편지. 그 돌직구예요, 돌직구. 굉장히 강한 언어입니다. 고린도 전서 한번 잘 읽어보세요. 진짜 뼈 때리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용이 뭐냐? 고린도 교회에 만연하게 퍼져 있는 은사주의, 교만에 빠진 성도들을 이제 꾸짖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야 임마, 니 깝치지 마라 임마, 이런 거예요. 니 은사 좀 받았다고 임마 이러면서, 방언 좀 할 줄 안다고 임마, 니가 뭐 사람 좀 고칠 줄 안다고 임마 이러면서 이제 막 그 내가 임마 하는 거 알죠? 그거 내가 사도 바울은 자기는 더 한 것도 했는데, 어? 내가 성령님이랑 임마, 어? 천국도 보고 임마, 어? 다 했어 임마, 이, 어? 내가 이 정도인데 나도 가만히 있는데 너희는 지금 뭔데 임마 이러면서 이제 막 그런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이런 뉘앙스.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뭐다? 은사 좀 받았다고 까불지 마라. 방언 좀 받았다고 깝치지 마라. 네가 까불랑 거려봐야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게 이 고린도 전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십삼 장을 보시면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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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그래서 고린도 전서 십삼 장 사랑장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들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제 근심하고 깨달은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 내가 너무 심했나? 라고 해서 보내는 게 고린도 후서입니다. 그런데 이제 쓰는 중에 이제 아는 거죠. 아, 내가 그때 내가 보낸 편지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마음을 돌이켰구나 하면서 이제 오히려 감사하다라고 쓰는 게 지금 고린도 후서입니다. 그 내용이 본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후회라는 요소가 뭐예요? 사람을 네, 바꿔버리는 거죠. 예, 어떻게? 진실성 있게. 후회가 있으니까 수정안이 나오고 그 후회의 진실성이 있으니까 수정안대로 행동하게 만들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자기의 그릇된 행동들을 수정하고 바꾸고 변화해서 변화되어지고, 또 사도 바울도 아, 내가 너무 뼈 때리는 말을 했나? 내가 너무 돌직구를 던졌나? 하고 후회했지만 어쨌든 사랑하는 마음으로 쓴 편지니까 또 잠시 후회했지만 그 잠시 후회한 것 때문에 또 우리가 지금 고린도 후서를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후회라는 것은 뭡니까? 놀라운 일들이 생기도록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장치입니다. 그래서 후회가 있습니까? 그 감정을 억지로 숨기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얼마든지 후회하십시오. 계속해서 후회하십시오. 그리고 그 후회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 나를 변화시키시기를 바랍니다. 후회가 있을 때 진실 있게 돌이킬 수 있습니다. 후회가 있을 때 진실 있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 자신의 죄악된 모습을 알 수가 있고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서 사실 여러 가지 후회들을 합니다. 많이 후회하잖아요. 근데 이제 가장 하면 안 되는 후회가 뭐냐? 인생 말미에 후회하지 마세요. 인생 말미에 그때 좀 더 순종할 걸, 그때 좀 더 섬길 걸, 이미 다 지나가고 나서 하는 후회, 아니면 절대 돌이킬 수 없는, 바꿀 수 없는 후회, 그런 후회하지 마십시오. 예. 그 마지막 직전에 후회하면 그게 뭐예요? 마귀가 평생 잘 가지고 놀았다는 뜻이잖아요. 그때 용서할 걸, 그때 좀 사랑할 걸, 그때 좀 품어줄 걸 하는 그 후회. 지금 여러분 후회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 마음에 근심을 주게 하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표지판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이정표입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향이 아닌 다른 길로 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후회이자 표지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 때문에 후회하는 거 굉장히 은혜로운 겁니다. 감사한 겁니다. 배나 감사하십시오. 성령의 생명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근심하고 후회할 수 있는 겁니다. 믿음, 쥐뿔도 없는 사람은 후회도 없고 근심도 없어요. 말씀도 모르고 관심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그런 후회합니까? 내가 좀 더 기도할 걸, 내가 좀 더 헌신할 걸, 내가 좀 더 순종할 걸 그렇게 합니까? 그럴 리 없습니다. 왜? 사망의 자식이거든요. 하나님을 바라볼 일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다릅니다. 언제든 주님 앞에 돌이키면 됩니다. 이게 생명의 근원에 있는 자들의 모습이란 것입니다. 우리 칠 장 십 절 앞부분만 함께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칠 장 십 절 앞부분만. 시, 하나님, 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예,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반드시 근심이 있습니다. 예, 이게 생명에 이르는 근심입니다. 이 근심은, 이 근심이 우리로 하여금 참된 회개를 하도록 하고 참된 후회를 하게 하고, 그리고 무엇을 완성합니까? 회개와 구원을 완성하게 합니다. 그래서 근심에 이르는, 아니 그 구원에 이르는 근심과 후회는 뭐예요? 결국 우리가 세상 뜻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그 역행적인 관계입니다. 나의 본성과 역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근심이 있고, 그 근심을 내가 양심에 벗어나기 위해서 나의 뜻대로 살아가면 반드시 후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표지판을 주십니다. 돌이켜라. 돌아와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하잖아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런 후회가 있다면 저는 백 번이든 천 번이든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후회의 능력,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표지판의 능력, 그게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이정표 아닙니까? 그래서 후회가 있다면 하나님의 표지판임을 아시고 그 이정표를 붙들고 그 후회라는 감정 속에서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장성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